그날에 너희는, 예슈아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예슈아 임마누엘이 내가 내, 내가 내 아버지 안에 있고, 자 이제 하나님 대리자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일단 하나님께 대리자가 있으면 이게 영이 있죠. 그러면 이게 이제 예슈아 임마누엘 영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하나님을 믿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예언과 예슈아를 이제 믿었던 일 세기경 당시라고 해야 돼. 이거 또 이거 지금 이, 이제 이천 년이 지나 지금에까지 이렇게 넣으면 안 되니까. 자, 임마누엘, 예슈아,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이게 왜 이렇게 말하냐면 아버지의 영에서 임마누엘을 탄생시켰기 때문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임마누엘을 손으로 싹 하면 임마누엘이 형상이 사라지면서 영으로 와요. 이렇게 영으로 오면 딱 쥐고 내 영하고 진리의 영 이렇게 딱 빼서 이렇게 집어넣어서 쓱 성모 마리아한테 집어넣은 거야. 그러면 성모 마리아가 태어나죠, 잉태해서. 그 개념처럼 내가 영으로서 아버지 안에 거한다. 그러면 너희가 내 안에 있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는 이방인 안 넣어요, 예슈아는. 왜 안 넣냐면 하나님께서 이 예슈아를 보낸 이유는 이스라엘의 길 잃은 양들을 데리고 오라고 한 거거든. 그러니까 이방인은 안 돼. 근데 예슈아가 이 방향성을 가르쳐 준 거야. 자, 보세요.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가 너희 안에 있다는 걸 알 것이다. 왜? 자, 보세요. 이런 삼각구도야. 이거랑은 연결 지어질 수가 없어. 사람들이 이걸 자꾸 연결을 지어서 삼위일체라는 말이 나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아세요? 삼위일체가 아니야. 자, 보세요. 아버지께서 영을 부었어요. 여기에다 진리의 영. 그쵸? 그러면은 먼저 이 존재가, 이 존재가 아버지 안에 거하잖아요. 근데 아버지에 거할 수가 없는 이유가 뭐예요? 여기는 하나님 대리자잖아. 하나님은 어디에 계신다? 여기에 계신다. 여호와, 이렇게 쓸게요. 여호와, 야훼, 알라께서 계시면 그분의 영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그분의 영은 여기를 지켜봐요. 그러니까 이 순리가 이거야. 예슈아가 허락을 맡아야 돼. 무슨 허락? 자, 예슈아가 하나님 대리자님한테 추수꾼의 영을 주십시오 라고 던져. 그러면 하나님 대리자가 그걸 받아들여서 바로 지시를 이제 내리시는 하나님께 가서 제가 추수꾼의 영을 달라고 합니다. 누가? 임마누엘이요. 줄까요? 해요. 왜? 여기서 여기랑 소통하면 이 육체 녹아서 죽어. 뭐라고요? 예, 네, 죽어요. 그러니까 영으로 가서 대화해야 돼. 그래서 회의로 끌고 오는 거야. 육체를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영을 끌어올리는 거야. 회의 때. 왜? 육체가 가면 육체는 그 상태에서 죽어. 보지 말아야 될 존재들을 봐야 되니까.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허락을 먼저 구해. 그러면 여기에서 알겠다, 물어보겠다. 그럼 여기서 이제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이제 하나님께서 좋다, 내가 허락을 한다. 추수꾼의 영을 보내라. 그럼 이렇게 보내. 이렇게 보내. 그래서 여기서 일로 보내는 거야, 이제 추수꾼의 영을. 자, 이런 식이야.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영을 좀 주십시오. 그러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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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렇게 영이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요렇게는 못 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내가 내 아버지 안에 있고 이렇게 들어가 있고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가 너희 안에 있다는 걸 알아야 된다. 이 소리는 뭐냐면 내가 영을 줌으로써 너희 안에 거한다 이거지.
거하면 이 영이 나한테 들어온다. 그러면 너희들이 이제 앞으로 내가 가는 곳을 따라올 수 있다. 이 계명이라고. 이게 이해가 됐죠?